오늘 왜 이렇게 다 힘들어 보여요?
힘들어.
힘들어요? 얼굴들이 다 막.
신호성 체질반!
괜찮아요? 괜찮아요. 어제 그 무대 봤어요? 어제 무대 다 넘어지고 막 난리 났었어요. 양아치라고요? 밥 먹었어요, 밥? 한 번 더 물어보면 때리겠다. 밥 먹어요, 밥. 밥 먹어요.
밥 먹으러 갈래요? 누가 살 건데? 아니, 100인분이야, 100인분. 돈 많아요?
이 많은 사람들이?
드론 하나씩 지급한다.
290만 원?
주원이가 삼겹살 안 사요.
원호 형도 커피 안 사요.
잠깐만, 잠깐만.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 일로 와봐. 일로 와봐. 내려가면 안 돼, 내려가면 안 돼, 일로 와봐. 여기 팬분들, 우리 원더맨들 있는 데서 약속 받을게요.
내가 우리 삼겹살 다 같이 먹을 때 놀러 오세요.
있어,
그건 가르쳐주지 않겠어.
그러면 주원이가 삼겹살을 살 때 내가 트위터로 올릴게.
알아서 놀러 와. 내가 삼겹살.